보도자료를 보았을 때 선뜻 무슨 뜻인지 알 수 없거나 읽고 싶은 호기심이 생기지 않는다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한 외국 조사에 따르면 언론인은 보도자료를 한눈에 훑는데 5초 정도를 쓴다고 합니다. 이때 자세히 읽어볼지 여부를 결정적으로 좌우하는 것이 바로 보도자료의 제목입니다. 이렇듯 제목은 보도자료의 승부처입니다. 기자들은 제목과 헤드라인만 보고 기사화할 것인지를 결정하기 때문에 보도자료 제목은 고속도로 표지판처럼 몇 글자만으로 무슨 얘기인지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좋은 제목을 도출하기 위해서는 보도자료의 핵심적 내용이 무엇인지 분명히 하고 그 내용을 제목에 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보도자료 제목을 어떻게 작성해야 할까요? 첫째, 짧고 명쾌해야 합니다. 둘째, 촌철살인, 핵심을 찌르는 한마디가 필요합니다. 셋째, 헤드라인을 보고 전체 내용을 짐작할 수 있도록 구체적이고 분명해야 합니다. 넷째, 주어와 술어를 분명히 하고 시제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자, 여기 한국연구재단에서 발표한 우수연구성과 보도자료 제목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았을 때 제목만으로도 흥미가 있는 자료는 무엇입니까? 간암세포 굶겨 죽이는 방법 제시. 제목만으로도 간암세포에 대한 연구고 간암세포를 없애는 방법에 대한 새로운 내용이다 라는 걸 짐작할 수 있으시죠? 1918년 스페인 독감 병인 기전 규명, 이 제목은 또 어떻습니까? 연구의 성격을 명확히 밝혀주는 좋은 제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과학 분야는 내용이 복잡하기 때문에 한 줄의 제목으로 연구 내용을 설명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제목 아래 소제목을 하나 더 붙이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됩니다. 자, 이제는 보도자료 개요를 짜볼까요? 우선 개요 짜기를 할 때는 중요한 내용을 10개 정도 메모하면서 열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슷한 특성을 갖는 메모끼리 묶어서 5개에서 6개의 문단이 되도록 하고 중요도에 따라 맨 앞단의 문단에서부터 순서를 매겨 문단과 문단 사이를 어떻게 연결할 것인지 생각해보면 개요 짜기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리드문입니다. 리드문이란 본문을 요약한 가장 앞문장을 말하는데요. 다음과 같이 전체 자료의 핵심 내용을 간결하게 제시하고 나머지 내용을 읽지 않아도 알 수 있을 만큼 응축해서 작성해야 합니다. 따라서 리드문을 작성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을 끌어내서 강조하고 덜 중요한 것은 과감하게 본문으로 넘깁니다. 그리고 전문 용어는 가급적 피하고 이해하기 쉬운 일상 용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자, 리드문까지 다 작성했다면 이번에는 보도자료 개요를 짠 것을 배치하면서 본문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때 본문에는 6하 원칙에 따라 누가, 어디서, 무엇을, 언제, 왜, 어떻게를 모두 넣어야 합니다. 흔히 5W1H라고 불리는 6하 원칙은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보도자료를 작성하면서 이것을 정확히 반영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본문 전체를 작성한 다음에 6하 원칙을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빠진 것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본문을 작성할 때는 사실을 중심으로 정확하게 쓰되 독자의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써야 하고 구어체 문장, 즉 생활 언어로 쓰는 것이 좋습니다. 애매하거나 추상적인 표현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보도자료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전문가의 코멘트를 첨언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연구 성과가 발표된 논문은 반드시 표기해야 하는데 이때 논문의 인용 지수도 함께 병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첨부 파일과 그래픽 넣기입니다. 과학 연구 성과를 2장 이상의 보도자료로 작성한다면 충분히 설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연구의 배경이나 용어 설명을 추가 파일로 첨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학술 저널에 발표한 연구 성과의 경우에는 발표 논문을 제공할 수도 있겠죠. 또 사진 자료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과학 보도자료에 활용할 수 있는 사진 자료는 크게 주요 연구자의 사진, 공동저자의 연구원 사진, 연구원들이 함께 모여서 촬영한 사진이나 실험실이나 필드에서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 사진과 같은 현장 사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 내용을 압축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도안이나 논문에 발표한 그래프 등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과학 분야 보도자료의 특수성을 이해하고 과학 보도자료를 작성하기 위한 다음과 같은 사항들을 기억하고 활용한다면 목적에 맞는 정확한 과학 보도자료가 만들어질 것입니다.